그래요. 박순애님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뭔 노래 부르실까요?
아, 이번에는 제가 이 곡으로 입상을 해봤던 노래인데 이것도 나훈아 선생님도 노래가 또 돼버렸네요. 근데 이건 네, 사모라는 곡은 네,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 곡. 사모? 그럴게요. 사모, 이 안에 여기 지금 김중희님이 사모 엄청 좋아하는 매니저님이세요. 사모.
아, 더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모 엄청 좋아해요. 그 친구가 좋아하고.
아,
그리워 물망초님 어서오세요. 명절 잘 보내시고 계세요. 목매초님 오랜만에 오셨어요. 그쵸? 근데 울산 분이세요? 고향이 울산이세요?
네, 원래 고향이 울산이고 울산에서 계속 나고 자라고 있었습니다.
혹시? 아, 그랬어요. 계속 거기서만?
네네.
근데 노래에 사투리가 안 나오는 거 정말 신기하다.
그러니까 연습을 진짜 너무 사투리를 네, 안 쓰게 하려고 노력도 좀 하고 최대한 이제 또 근데 또 하다 보면은 또 어느 곡들은 또 네, 나온 곡도 있고.
아, 엄청 많이 하셨어요. 나오는 곡도 있고. 아, 그러니까 사투리를 빼고 만든 곡이구나. <laughs> 왜냐면 저도 사투리가 어느 순간 이렇게 툭툭 나올 때가 있거든요.
아, 아, 엄청 네네.
저는 경북 영천이에요, 고향이. 네, 영천인데 저는 경북이거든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울산은 경남이잖아. 그래서 사투리가 툭툭 안 나오려고 노력을 함에도 한번 정신줄 놓고 노래할 때 있죠, 왜 우리가.
아, 그렇죠. 아, 진짜.
아직 1년 차라서 그럴 때는 없을 거야. 매번 긴장의 연속이어서.
<laughs> 네.
근데 저처럼 할머니가 되면 긴장을 살짝 풀고 멍 때리고 노래할 때도 있긴 해요. 그럴 때는 나와, 사투리가. 근데 정말 사투리가 안 나오네. 정말 그건 좋은 장점이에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마이너스더라고요. 경상도 사투리가 노래에 나가면 음이 흔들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래요.
아무튼 그걸 뺄 수 있는 있게 노래 연습을 한다는 것도 본인의 재주인 거예요.
아,
그거 말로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아, 맞습니다. 진짜.
네.
연습 많이 연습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황영웅 가수님의 사모 목소리로 사모 들어봅니다. 우리 쫑님이 겁나게 좋으시죠? 무슨 할머니래 용이님. 아니 나이가 그런 게 아니라 물망초님 노래한 연식.
아, <laughs> 네.
<laughs> 노래한 연식. 나이는 누나뻘.
저는 1년 차.
누나, 누나, 누나. 나이는 누나예요.
맞아요, 누나.
이모라 그러면 죽어.
아, 누나. <laughs> 그래서 누나 아니었어요.
누나. 이제 나이는 누나뻘.
네.
근데 이제 노래한 연식이 할머니라는 거지. 자, 사모 올라갑니다.
아,
<laughs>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살짝 이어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구서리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 이어오소서. 낙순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 이어오소서.
박수 한번 주세요.
낙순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리 아신다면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잽싸게 오소서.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까보다 더 잘하신다.
아, 다행이다.
아니, 아까보다 훨씬 잘해요. 아까 긴장해서 그런가 봐.
아, 너무,
아까는 카메라가 실시간이 아니었고요. 이제 제가 못 푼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러니까 뭐야, 비공개로 녹화 틀어놓고 할 때는 떨더니 오늘은 안 떨어. 아니, 아니, 지금은 안 떨어. 신기하다. 카메라 체질인가 봐요.
아, 진짜, 와.
카메라가 큐 돌아가고 실시간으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안 떠네. 신기해. <laughs> 우리 황성원님은 반하셨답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맞습니다.
야, 제가 계속 꽃미남 1도 불러봤고 꽃미남 2도 불러봤고 우리 사장님도 불러봤고 이제 황영웅님이 제가 모신 게스트분 중에 네 번째예요. 네 번째인데 가장 호응도가 좋아.
아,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당연하지. 그럼 노래를 가장 잘하시죠. 그럼 가수님인데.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 진짜 꽃길만 가시기를 진짜 빌어요. 정말.
아, 감사합니다.
얼굴도 예쁘고 마음도 이쁘고.
아, 진짜.
아까 제가 사장님한테 그랬어. 영웅 씨 얼굴 뵙기 전에 노래도 잘하고 얼굴도 잘생겼고 나이도 어리네. 잘만 하면 뜨겠네. 한 가지만 갖추면, 내가 뭐라 그랬냐면 인성까지 좋으면 뜨겠네 라고 했어요.
아,
근데 나는 친구분이라고 온 줄 알았어.
네네. 아,
친구분들하고 여기서 노래방 켜놓고 노래하려고 그러는 줄 알았었어요. 근데 친구들하고 왔어요.
아,
그랬더니 부모님 모시고 왔다는 거예요. 아이고야, 인성도 됐네. 제가
아, 진짜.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엄청 지금 쑥스럽죠.
아, 진짜 너무.
그죠? 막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죠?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laughs>
아, 너무 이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요, 진짜 이뻐요.
아, 진짜.
어쨌든 이제 좋으신 분 만나서 하고 싶어하는 장르는 계속 트로트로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꿈이었고, 길이고자. 그러니까 제가 이제 더 늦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한 번 더 시작 제대로 한번 해보자 싶어서 이제 시작.
아, 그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였어요.
네, 노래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어머니는 그래 한번 해봐라.
음,
근데 이제 아버지가 반대를 너무 많이 하셨었죠.
험난한 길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꼭 공부를 해야지 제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근데 제가 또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건 노래고 그냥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 게 즐겁고 그냥 그랬는데, 근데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제 일을 하면서 노래하면서 이제 가요제도 나가면서 제가 뭐 못해봤던 꿈들 한번 이렇게라도 한번 펴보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시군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힘찬 응원 드립니다.
<laughs>
부모님도 노래 잘하실 것 같아요 라고 황성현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
잘하실 것 같아요. 아버지 잠깐 뵀는데 흥이 무지하게 많으시더라고요.
아, 네, 아버지 노래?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즐거워하십니다.
<laughs> 아, 저는 저희 엄마가 노래를 되게 잘하셨어요.
아, 진짜.
지금은 안 계시는, 돌아가시고 안 계시는데 저희 엄마가 노래를 되게 잘하셨고 딸들은 다 엄마를 닮아서 노래를 다 잘해.
네네.
근데 아들들은 엄마를 안 닮았나 봐. 아들들은 목소리가 음치야.
아,
희한하죠? 한 배에서 <laughs> 나왔는데 신기하죠? 아무튼 그래.
아, 진짜.
저는 엄마를 좀 많이 닮았어요. 그리고 우리 여기 바다속 펜션님이 들어오셨는데 저희 사장님이 들어오셨었어요.
좋은 것 아, 사장님.
사장님이 들어오셔서 우리 또 영웅 씨에게 슈퍼챗 후원을 빵 하고 쏘셨어요.
네네.
사장님한테 바다속 펜션님 알랑뿅 하셔야 돼요.
아, 바닷속 펜션님.
자, 시작. 바다속 펜션.
바닷속 펜션님.
저기 보시고.
I love you.
<laughs> 찡긋은 제가 찡긋.
아, 지금, 아, 아, 네네.
<laughs> 우리 김종희님께서 멀리서 황영웅 가수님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화이팅 하십시오 라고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우리 꽃님들 또 이제 이게 제 방으로 올라가서 지금 실시간에 여기 창에 계시는 꽃님들도 마찬가지고 또 앞으로 제 방을 보실 많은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황영웅 님이세요. 앞으로 이 이름으로 계속 활동하실 건가요?
아, 솔직히 저는 이름이 너무 좋아서 하고 싶은데 솔직히 요즘은 너무 고민이 많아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죠. 아무래도 조금 더 안 좋은 쪽으로 생각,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안 좋다기보다는 좀 제가 좀 많이 좀 힘들고 하는 그런 말들도 많이 들리고 하다 보니까 이름을 그냥 개명을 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가명을 쓰던 가사 쓰든 막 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고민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요. 그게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지금 워낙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님의, 왜냐면 임영웅님이지만 임자 빼고 대부분 영웅님, 영웅님이라고 영웅 가수, 영웅 가수라고 하기 때문에, 그쵸?
네. 네네.
아마 고민이 많으실 듯 싶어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들 얼굴 잘 봐주세요. 쪼기 보세요. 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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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기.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제가 <laughs> 상태가 그래서 놀러 가서.
황영웅 가수님인데 어쩌면 개명을, 아니, 가명을 쓰실 수도 있어요.
네네.
근데 이 마스크 잘 기억하셨다가 얼굴 성형을 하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죠?
아, 그렇죠. 그냥 주신 대로 저도 이제 부모님이 주신 거는 그대로.
<laughs> 아, 그냥 계속 활동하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워낙 잘생기고 얼굴도 작고 그러니까 잘 얼굴 보셨다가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우리 꽃님들 아셨죠? 그리고 우리 김지학 선생님께서 언제 서울 오면 연락주세요. 유명한 박진석 형님, 박진석 가수님 혹시 아세요?
그 노래, 아, 제가 잘 아는데. 저도 뭐,
천년을 빌려준다면 이 박진석 가수님인가?
아, 진짜
잠시만요. 한번 찍어보죠. 이 후배님들이 아니 워낙 원로 가수님이셔서 그죠?
제가, 아, 나, 이게 아니고,
천년 빌려준다면 콜 맞잖아요.
아, 맞습니다. 근데 진짜, 네.
역시 안 썩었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분이 소개시켜드린대요. 요즘 라이브 방송 전국 가요대행진 여러 프로 하시니까 소개해줄게요.
아, 네네.
라고 하시네요. 저희 김지학 선생님께서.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